자, 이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타임지죠. 타임즈. 타임즈 커버에 한 여성이 고글을 쓴, 예, 그 표지 모델로 나왔습니다. 이 선수가 누구냐 하면 바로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, 스키 스타, 예, 구아일링이라고 하는 여자 선수입니다. 예, 구아일링. 예. 미국에서 태어난, 그 미국 출생 선수거든요. 예, 그런데 자, 이름이 구아일링이죠. 그러니까 약간 Chinese 냄새가 나죠. 예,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부모가 중국 사람인데 이민을 해서 이제 거기서 그 미국에서 태어난 여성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민 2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. 예. 그런데 이 스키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이길래 타임즈 표지 모델로 나왔느냐. 이 선수가 우리는 그 동계 스포츠 특히 이제 이런 스키 종목은 그렇게 뭐 관심 있게 보지 않으니까 이른바 인기 있는 스포츠는 아니잖아요. 인기 스포츠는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이 선수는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입니다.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이고요. 일단 외모도 그렇고요. 외모도 아주 그 미인이고 미녀고, 그다음에 이 스타일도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또 패셔니스타, 우리가 보통 이제 패셔니스타라고 다 하잖아요. 예. 또 모델, 그러니까 스포츠 선수인데 뭐 모델 활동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해외에서는, 국제 스포츠계에서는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예요. 이 선수가. 그러니까 이제 이 바로 이 타임즈 최신호 이 저 올림픽, 예, 특별호, 그러니까 올림픽과 관련한 특집 기사에서 이제 이 선수를 집중해서 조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타임즈인데 그 중국인 선수를 조명하고 있는 거죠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기사에도 이제 나와 있듯이 이 선수가 얼마나 위대한 선수냐면 지난 동계올림픽 때 있죠. 동계올림픽 때, 예, 이거 왜 가리냐? 예, 동계올림픽 때, 그러니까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, 그때 이관왕, 그러니까 프리스타일, 스키, 프리스타일 스키에서 이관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때가 이제 19살 때였거든요. 그래서 이관왕, 그래서 빅 에어, 그 다음에 하프파이프 두 종목에서 금메달 따고, 그 다음에 슬로프 스타일에서는 은메달을 땄단 말이죠. 대단한 선수죠. 19살 때. 그런데, 그리고 또, 뭐, 지금도 이렇게 여러분, 아주, 모델로서도, 이렇게 활동하고 있고요. 이 선수가, 지금 뭐, 워낙 세계적인, 스포츠 스타이기 때문에 뭐 스폰서도 대단합니다. 레드불, 예, 글로벌 기업 레드불. 그 다음에 포르쉐 있죠, 포르쉐. 예, 아주 고급 승용차 포르쉐. 그 다음에 보석, 예, 티파니. 보석 브랜드 티파니. 여기 이 업체들이 이 브랜드가 스폰서고요. 그 다음에 또 중국 브랜드 안타 스포츠, 그리고 또 로친 커피라고 하는 중국 커피 브랜드 있죠. 여기 또 sponsorship을 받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이 선수가 그러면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올림픽에 출전해서 이관왕이 됐다고 하는데 어느 나라 국가대표로 출전했냐? 바로 중국 국가대표로 출전을 했어요. 그러니까 스폰서가 중국 브랜드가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중국 국가대표로 올림픽에 출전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 선수가 태어난 건 미국이잖아요. 그래서 원래는 미국 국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미국 국적. 그런데 그래서 청소년 때는 미국 대표팀으로도 국제대회도 출전하기도 했었어요. 그런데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앞두고서 이 선수가 중국 국적을 취득을 해서 중국 국가대표로 출전을 했어요. 미국 대표가 아니라. 그래서 그때 미국 쪽에서 좀 논란이 있었어요. 이 선수에 대해서 뭐 어느 언론 기사에서는 betrayal, 그러니까 betrayal 해가지고 배신자, 배신자 <laughs> 이런 또 그 보도도 있었고요. 그래서 그런 논란이 있었어요. 왜냐하면은 어릴 때부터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자라서 미국에서 어떤 혜택을 받고, 뭐 혜택이라기보다는 또 본인이 열심히 노력을 또 해서 했겠지만 아무튼 미국에서 이렇게 자라서 미국에서 이렇게 했는데 성장했는데 정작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는 중국 국가대표로 출전을 해서 어떻게 보면 미국으로서는 금메달 두 개를 잃은 거죠. 그래서 또 이 구아일링 선수가 세계적인 스포츠 스타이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정말 안타깝죠. 그래서 그런 어떤 뭐 배신자 논란도 있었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요번 이제 이제 다음 달에는 또 이제 밀라노에서 또 동계올림픽이 열리잖아요. 동계올림픽. 거기서는 또 마찬가지로 이제 중국 국가대표로 출전을 합니다. 예, 중국 국가대표로. 그래서 원래 IOC 규정에 의하면 어느 나라 국가대표로 국가대표로 출전을 하려면 그 나라 국적을, 그러니까 패스포트를 갖고 있어야 돼요. 패스포트를 갖고. 그래서 이 선수가 근데 중국은 복수 국적을 허용하지 않거든요. 복수 국적을 허용하지 않아요. 그래서 언론상으로는, 언론 보도에는 이 선수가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 출전하기 위해서 미국 국적을 포기를 하고 중국 국적을 취득했다 라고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중국은 복수 국적을 허용하지 않으니까. 그런데 최근에 또 언론 보도에 의하면 중국이 미국 구 아일링 선수가 미국 국적을 포기하지 않는 것도 이렇게 용인했다라고 한 또 언론 보도도 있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명확한 중국 당국도 그렇고 이 구 아일링 선수도 명백히 얘기를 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선수가 미국 국적도 포기하지는 않았다. 이런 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IOC는 뭐 복수 국적 그런 거는 상관 안 하고 아무튼 어느 나라 국가대표 출전하려면 그 나라 패스포트 국적을 취득, citizenship, 그러니까 국적을 취득을 해야 되는 거니까 뭐 복수 국적이든 뭐 단수 국적이든 그거는 이제 상관을 안 하니까, 예, 이제 그렇습니다. 그런데 그래서 이번 그 타임즈 커버 스토리에서도 그 이야기를 다뤘더라고요. 그러한 어떤 중국 국적 취득, 그러니까 중국 국가대표로 출전하고 이제 하는 거, 이제 거기에 대한 또 본인의 이 구 아일링 선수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? 그런 또 고민 생각들 그런 거를 또 인터뷰를 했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결국 이제 그런 이제 배신자 논란이라고 할까요? 아무튼 이제 참 그런 게 특히 이제 이 스포츠에서는 이제 그런 게 있죠. 왜냐하면은 국가대표로 이제 올림픽이라든가 그런 데서 국가대표로 이제 출전을 하는데 일단은 일정한 조건 하에서는 국적 변경을 허용을 하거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국적 변경을 하는 경우에 전 국적, 이제 국가 어떤 그런 쪽에서는 좀 뭐 좀 배신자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. 그 전에는 쇼트트랙 에서 있었잖아요. 쇼트트랙.
바로 그 안현수, 빅토르 안, 예, 그 소치 동계올림픽 때, 그다음에 우리 또 평창 동계올림픽 때 또 선수로 또 코치로 이렇게 해서 그때 또 한쪽에서는 또 일부에서는 또 뭐 그런 약간 좀 그러니까 러시아로 귀화를 해서 또 그런 논란이 있었죠. 그렇죠? 그렇습니다. 최근에는 또 한 선수가 있죠. 바로 우리 쇼트트랙 국가대표도 지냈던 바로 남자 쇼트트랙 선수 임효준 선수. 근데 지금은 중국으로 귀환을 해서 린 샤오쥔인가요? 그렇게 이름이 그렇게 됐죠. 이제 중국으로 귀화해서 한도. 근데 요번에 그 린 샤오쥔 그 선수가 과거에 임효준 선수가 이번 밀라노 동계올림픽에 중국 국가대표 쇼트트랙 대표팀으로 선발이 돼서 뜁니다. 그래서 아마 우리 한국 국가대표 선수들하고의 대결, 경쟁은 이제 불가피해지겠죠. 그렇습니다. 아마 다음 달 이제 <laughs> 그 동계올림픽 할 때 분명히 이제 이 린 샤오쥔, 예, 이 선수와 관련한 또 논란이 일 거예요. 특히 이제 만약에 이 린 샤오쥔 선수가 한국 선수를 누르고 이겼다라고 하면 또 이제 논란이, 예, 막 배신자 이런 <laughs> 얘기까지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이 린 샤오쥔, 그러니까 그 중국으로 귀화하기 전에 임효준 선수가 좀 안 좋은 일로 그 자격 정지를 받았죠. 자격 정지 받고 그다음에 또 기소까지 됐었어요. 형사 기소, 추행죄로, 강제 추행죄로 이게 기소까지 돼서 물론 나중에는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게 어떤 그런 성추행 의도가 아니라 장난으로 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해서 무죄를 받았지만 아무튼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결국은 한국에서 더 이상 선수 생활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이제 중국으로 갔죠. 2019년에 그렇게 했고 그래서 그 바로 다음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에는 뛸 수는 없고요. 왜냐하면 그렇게 귀화, 국적 변경하더라도 그 이후, 그 국적 변경 이후에 첫 올림픽은 뛸 수가 없는 것이 원칙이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동계올림픽인 이번에 이제 올림픽에 중국 대표로 선발이 돼서 이제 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참 한쪽으로만 배신자다 또 아니다 또 이렇게 딱 이렇게 얘기하기는 또 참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또 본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자기가 자라온 나라의 국적을 버리고 중국으로 귀화를 다른 나라 귀화해서 또 다른 나라 대표 선수로 뛴다는 거는 그렇게 본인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요?
본인의 자유의지, 적극 뭐 오로지 그 선수의 어떤 그 뜻에 의해서만 했다고 보기는 어렵죠, 그렇죠? 그 관련된 어떤 상황, 불가피한 상황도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스포츠에서 이런 배신자 논란, 이것은 참 어느 한쪽으로만, 예, 이렇게 딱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번 이제 그 밀라노 동계올림픽 때 좀 우리가 한번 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, 이제 그런 생각이 또 들어서 또 마침 또 이렇게 구 아일링 선수의 그런 또 그 배신자 논란이라고 할까요? 또 그런 것과 관련해서 타임즈의 또 커버 스토리 모델로 나와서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.